손톱 느낌이 괜찮겠어?
이게 6단 삼각대라 그래서 샀는데 낮아. 쓰러져.
싸구리, 싸구리. 싼 게 좋다.
이렇게 쓰러지면 안 되는데. 왜 쓰러지지?
어우, 얘도 너무 낫네.
줄 맞추는 걸 보여주려 했는데
안 해도 돼.
안 해도 된대요. 어디로 안 나오네. 이렇게. 꽈트로 소세지 먹을까?
아니, 선생님께서 줄 맞추시잖아. 뭘 소세지를 먹어 지금.
저 표정을 찍어야 되는데. 괜찮아.
안 돌아가네.
첫 영상이니까.
못 쓰지 이거. 못 쓰는 거야.
아니야, 다 쓸 수 있어.
화가 난다.
화가 난대요. 난 방석에 앉아야겠어.
야, 그거 엄마가 혼수를 해온 그.
아, 이 방석?
그래, 60만 원짜리야.
60만 원짜리 혼수 방석.
충무반석이라고 깜짝 놀랐잖아. 60만 원 주고 저거 왜 사나.
왜 산 거야?
사라 그래 샀어. <laughs> 시어머니께서 신혼여행 갔다 와서 시부모님들한테 절할 때 시부모님들한테 정성이 들어간 방석에 앉혀놓고 모셔놓고 절을 해야 된대.
어. 어. 어.
딱!
어.
절 한 번 하고 할머니 장로에 가 있다가 할머니가 방석이 송이 너무 높다고 다 꺼내갖고 다 자른 다음에
어. 어.
그러고 나 줬어. 니네 학원에 갖다 써라고. 60만 원이었어. 그때 당시에는 침구 반석 좀 자, 조금 자꾸 화가 나려고 하는 관계는
멋있다. 나 이거 할래.
안 돼. 내 거야.
왜?
자, 이제 줄을 맞춰봅시다. 얼추 맞춰봅시다.
썸네일.
그거는 그거야. 해풍. 해풍에 자라난
그래, 옷보고 때 이거 쓰는 사람들 많더라. 이 색깔.
가짜 플라스틱일 수도 있고 그거는 좀 기괴하거든. 내가 얘를 건드릴 것 같은데. 선천적으로 사람들이 좀 재수없어 하는데 신체 구조상 좀 타고났어.
응.
발바닥이, 발등이 거의 다. 이거 별로 안 아파.
응.
근데 너도 많이 닿는데? 닿지 않고 이렇게 되는 애들 있거든?
응.
걔네들은 악기를 여기다 올려야 되잖아요. 뼈가 걸려.
응.
진짜 많이 아파하고 그 다음에 쥐도 많이 나고.
우와, 선천적인 발 보여줘야겠다.
뭐래.
살리는데 트리를 해야 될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보다는 낮춰서 이렇게 하는 걸 더 잘한다 하더라고.
응.
그래서 애들이 이렇게 하는데 지뢰 선생님이 이렇게 하니까 애들이 다 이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낮추는데 사실 그건 좋은 자세는 아니야. 그건 한참 더 있다 해야 돼.
난 하고 싶어.
바보 같은데? 바보가 하고 싶어? 자, 그래서 이건 잊어버리지 마. 하다 보면 자꾸 이렇게 펴지고 아니면 아주 쉽지 않지만 허리를 펴고
나 허리부 뒤집어 까는 거 많이 해봤어. 근데 내 얼굴이 잘리는데? 어떡하지?
아무튼 나는 할 걸 하겠어. 일단은 그래가지고 자, 허리를 펴고 악기를, 아, 내가 소매를 이런 걸 입고 왔네.
아파.
악기를 올릴 때 일단 5개 올린다고 생각을 하면
5개가 1, 2, 3, 4
5, 자, 여기서부터 내가 막 조서연이라 막 건너뛰네. 자, 여기가 1이고 여기가 1이고 여기가 16이야.
1, 2, 3, 4, 5개.
이거는 뭐냐면 12달과 4계절을 나타내는 거야.
어, 그거 여기 주워 들었어.
자, 그래서 16궤, 큰 궤가 1궤고 제일 낮은 궤가 16궤인데 키가 클수록 낮은 음이 나고 키가 높을수록 높은 음이 나.
그치. 그거는 모든 그거지.
그래서 일단은 그걸 전혀 모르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리고 줄은 6줄인데 문, 무.
응.
두꺼운 두 개 위아래가 문무를 겸비했다. 옛날에 선비들만 쓰는 악기라고 했잖아.
위에가 문?
문,
달처럼 위에 있어서 문. 그런 거.
아니 그럴 문, 무.
아니, 외워야지, 그렇게.
아니 시작하는 줄이니까 문이다 뭐 이렇게 해야 되잖아.
문. 문을 열어?
몇 개나 된다고 따로 외워야 된대. 아무튼 자, 문 뭐야? 어?
어, 문, 무.
그리고 얘네 세 개 궤 위에 올려져 있어서 궤 상청, 궤 밑에 있어서 궤 하청.
상하.
모든 음의 제일 두껍고 낮은 큰 소리를 낼 때 이 가운데 소리가 대현이야. 큰 대자, 대현.
대현. 소현?
아니? 그리고 모든 연주는 주로 테크닉이 다 이 두 번째 줄에서 나기 때문에 여기서 많이 놀아.
주현? <laughs> 어.
많이 놀아서 놀 유자, 유현.
유현. 대현, 유현.
자, 그래서 문현,
이름처럼 대현이, 유현이.
무, 문현, 유현, 대현.
<laughs> 할 말을 잃었어. 문현, 무현, 상하청,
아니, 이 궤에 위에,
괴상, 괴하청, 괴상청.
그리고
대현이, 유현이.
유, 여기서 많이 논다. 손가락이 많이 놀면서 연주를 하기 때문에 유현. 응?
응?
자, 그래서 현판,
현판.
현침이라고, 현침. 자, 그리고 현침, 그리고 기러기발.
현침? 현판이라며.
아, 기러기 발.
기러기 발 모양이 안족이야. 그래서 한자로 안족.
안족. 이거 음악 시간에 배웠지.
그리고 얘는 저 줄은 부들이라고 해서 잡아주는 건데 할아버지가
부들부들. 여기다 올리고 싶은 심정이다. 너무 아프다.
참아야지. 할아버지가 줄을 이걸 이렇게 매는 법을 안 가르쳐줬어.
어.
그래 한번 보여주면서 이거를 잘 예쁘게 잘 부들을 매는 사람이 결혼해서 뭐 딸을 예쁘게 낳는다고 했다는데
잘 맸나 보네.
난 잘 못 매. <laughs> 근데 사실은 그 거짓말인 거지.
오케이, 거짓말.
뭐 딱히 못생기진 않았다 보면은 보는 거야. 아무튼 난 잘 못 매.
저거 쓰면 안 될까?
뭐?
엄마 뒤에 있는 거.
아니 처음부터 뭘 그걸 써.
처음이니까 쓰는 거지.
안 돼.
안 된대.
아주 많이 타가지고 너무 악기를 연습을 많이 했는데 발이 저린다로 잠깐 쓸 수 있지만 처음 시작하면
대회 때도 저거 쓰는 사람 있던데.
땡! 다 잘라야 돼.
지금 찍고 있는데.
여기가 B면 5개의 손을 놓고 1개를 잡았을 때 1개가 옥타브야. 같이 B야.
음.
허리를 펴고 엄지손이 어디에 닿냐면 손톱 라인 있지. 손톱과 살이 만나는 큐티클 그 라인 있지.
음.
그 라인 옆으로 돌아가면 살이 제일 많은 부분이 있어. 이 바닥 쪽 말고 손톱 바로 옆 라인이지. 그리고 엄지손가락은 고무고무.
왜?
자, 너무 휘어가지고 그게 뭐냐고.
고무고무.
동그리 동그리 깜짝 놀랐네. 자, 봐봐. 네가 지금 여기를 닿아서 그래. 줄이. 그만해. 재미없어. 빨리. 왜 울어? 자, 봐봐. 보라고! 줄이 네가 지금 여기를 댔다고. 옆으로 대야 돼. 옆으로. 큐티클 라인에 줄이 같은 라인에 오라고. 이렇게. 이렇게 말고 이렇게.
예.
<laughs> 울지 말라고. 진짜로 아픈 눈물 나올 수도 있어. 그만해.
<laughs> 거무고.
자, 봐봐. 너 봐봐. 뭐가 바보가 됐어 지금. 골무는 저기 뒷집에 근처에 가 있고, 어?
아, 여기야? 여기가 다섯 번째잖아.
가까워야 되는데 지금 반 넘어갔잖아.
바로 뒤에.
그리고 대연의 가운데 손가락은 그 괴를 넘어왔어. 남의 집에 와 있고.
괴에 딱 있어야 돼?
그럼. 자, 그래서 엄지손가락 어떻게 한다고? 엄지.
여기로 하라고?
그렇지. 되게 아파.
이상한 거 같은데?
뭐가 이상해. 골무 계속. 가운데 손가락 줄에서 떨어지면 안 되고, 엄지손가락 펴주고 새끼손가락 꼬부리지 말고 펴주고. 그렇지. 근데 얘가 이렇게 멀리 있으면 힘들어서 서로 받쳐야 돼. 어느 정도는 같이 있어야 돼. 그렇지, 그거야. 손목이 약간 높아지니까 조금 신경 써서. 그렇지. 그거야, 그거. 자, 여기 너무 바짝 땡 소리만 나거든. 여기서부터 과감하게 툭. 그렇지. 툭. 그거야. 이게 당이야. 당. 당. 그렇지. 밀고, 그 다음에 밀었잖아. 여기 기대고 있다가 그대로 올리면 뜰. 뜰, 당, 뜰, 당. 밀을 때는 엄지에 힘을 좀 더 줘서 툭 건드리고, 세게 일부러 말고 그냥, 이 술대 잡았을 때, 술대에 힘을 빡 주는 게 아니라 약간 그냥 그 정도로 엄지가 툭 건드린다.
엄지?
뜯을 때는 검지가 툭 건드린다. 자, 뜯을 때 올라오면 안 돼. 술대 끝이 하늘을 보면 안 되고. 뭘 보여줘. 오, 김 과자 같아. 초코 과자가 아니라. 왜 이 지경이야? 뭐 이거? 김 과자.
초코 과자.
색깔이 이게 너무 구리잖아. 오!
맛있어?
응, 그래.
<laughs>
안 딱딱할 줄 알았는데 안 딱딱해가지고.
냠냠.
먹을수록 맛있어. 야, 거울이 다 보이잖아.
아, 그건 몰랐네.
여기서만 목 자르면 뭐야. 별로야. 어?
흘렸다.
소리 세가지고. 이게.
물이 왜 이래? 이래도 돼?
왜 하는 거야?
아니 원래 이렇게 홀쭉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열면 안 홀쭉해.
아니 물론 그걸 그렇겠지만.
하지만 20분 배운 소감은 발이 너무 저려.
땡. 발이 저린 것도 저린 거잖아. 손이 아파야 되는데 손이 아프단 말 안 하는 거 보니 제대로 안 한 거야. 땡.
와, 발이 너무 저려.
진짜 빡세게 해야겠어요. 열심히 안 했으니까.
열심히 했는데. 자, 시작.
네가 시작을 해? 내가 시작해야지. 자, 손 모양이 중요해 지금은. 알았지? 손목이 지금 높고 다 펼쳐서 당, 둥, 엄지손가락 어디 갔어? 부끄러워?
이거야?
응.
이거지.
당, 손목! 손목으로 무슨 누구 때릴 것 같아. 주먹이 아니라 손목으로. 어머. <laughs> 네가 네 손 모양을 봐봐. 야, 오징어가 뜨거운 물에 들어가기 안 들어가려고 발 막 이렇게 막 그런 거 알지? 딱 그 모양인데 지금? 오징어 삶기 직전? 진짜 영상 두 개를 나눠 비교해주고 싶다. 네 손 모양이랑 오징어랑. 아, 세모가 아니니까 낙지로 해야 되나? 아, 진짜. 동. 팔꿈치 가까이 붙이고, 그렇지. 뜯고, 둘, 셋. 이징 반 밀어. 다시 동. 둘, 둘, 셋. 자, 지금 문제는 음정은 굉장히 정확한데 말이야. 손 모양은 그지 발싸개 같아. 그지 발싸개 알아? 어?
그지 발싸개.
그지 발싸개.
엄마가 맨날 그지 발싸개 같다 그러잖아.
더럽다는 거야. 그지가 신발 없이 발싸개만 하고 돌아다니니까 더러운 거 아니니? 어?
어.
엉망진창이라는 거지.
어.
굳이 처음 하니까.
와, 이 손가락 부러질 것 같아.
아, 그 손가락에다 힘을 주는 적이 없잖아. 인생을 살면서 별로.
어.
그래, 그런데 오로지 거기를 유일하게 제일 많이 버티니까 당연히 아플 건데, 그렇더라도, 어?
첫날인데 좀.
아니, 그러니까 자세가 중요한 거지.
유들유들하게 갑시다.
손 모양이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자, 봐봐. 폈을 때,
아, 나도 눈은 있어. 보긴 하지만 할 수는 없다고.
아니, 아니야. 할 수 없는 게 왜 할 수가 없어. 엄지손가락 계속 말리는데. 이거라도 빼야지. 그리고 새끼손가락이, 이게 골무가 부러질 것 같아?
알았어.
왜 이렇게 여기 지지하고 있어?
<laughs> 아니, 이렇게 해볼게.
차라리 공주병을 하라고, 공주병 이렇게.
자, 다시 해볼게. 몇 점이야?
자,
100점 만점에.
100점 만점에 65점.
저주하네.
태도 점수가 20점.
<laughs> 20점 깎였다고?
자, 다시 한번. 태도 점수 20점.
아, 그럼 45점이야?
음정에서 내가 좀 그나마. 자, 다시 한번. 야, 오징어 그렇게 구워놓으면 안 사. 발 두 개나 다 말렸는데 누가 사.
포함하지 마. 내 열심히 하고 있는데.
울어, 울어? 감동받아 눈물 줄줄 나서 울어? 자, 종이가 없어. 학생이 자세가 안 돼 있네. 어?
주인 갖고 오란 말 안 했잖아.
기본적으로 학생이 수업을 할 때는 펜과 공책, 필기구는 기본 아니니?
아파. 소세지.
치즈가 더 싸네.
응.
고급짐?
야, 그래서 샀어.
네가 샀어? 내가 샀지?
내가 골랐어.
어우, 느끼해서 한 개만 더 먹어야겠다. 많이는 못 먹겠다. 추억의 그 소세지 맛은 아니야.
그럼 치즈가 늘었는데.
응!
두 개째 먹으니까 맛있어?
아니, 점점 더 맛이 없어지는데. 야, 먹고 후회 없는 건 이거 반밖에 없네.
맛없어, 고구마?
약간 너무 기름져. 이게 그 휴게소 고구마 스틱은 조금 그나마 따뜻하니까 조금 더 기름지지.
소세지랑 섞여서 맛을 잘 모르겠어.
한 개 더 먹으면 괜찮아. 맛없다고 했는데 소세지 또 먹으러
소세지 맛있다.
좀 느끼하지 않아?
그러면서 세 개째 까먹고 있어.
<laughs> 다음번에 다시 안 먹으려고. 오늘은 끝이야, 너랑 나는.
세 개나 먹어놓고.
오늘 한 봉지 다 먹는다는 얘기는 아니고.
10점 100점 만점에 몇 점인지 다시 얘기해줘.
65점.
안 올랐어?
응?
안 올랐어?
올라도 뭘 올라. 한 게 없는데. 연습해가지고 와, 80점까지.
왜 소리가?
그지, 꽉 눌러서. 엄지손가락, 손목 낮추고, 술 때는 똑바로 잡고. 원래 그래. 원래 가끔 이렇게 뒤집어서 잡으라고.
술대 거꾸로 잡았어.
응? 욕하는 것 같아. 엄지손가락이 어디로 들어와? 중당할 때는 손 떼줘야 돼. 중에서. 손목이 높아, 계속. 근데 소리는 처음 치고는 잘하는 편이야. 손이 잘 못 눌러갖고 찌직찌직거리거든.
응.
자, 엄지손가락 빼고 부끄러운 엄지.
다시 할게.
새끼손가락 펴고 손목 낮추고 둘, 셋. 못 팠어. 옳지. 잘했어. 이 정도면은 뭐.
몇 점?
아까보다 좀 낮았으니까 70점.
70점?
한 번 더 하면 또 5점 오르지 않을까?
그런 식으로 계속 시키는 거구만.
아까보다 되게 못했지? 66점으로 깎였어, 너는.
다시 해볼게요.
땡땡. 공주병으로 해, 새끼손가락을.
잘했고.
손목이 높아지고 있어.
둘, 셋.
옳지. 둘, 셋. Good. 71점.
와!
좀 창피한 점수 아닌가?
<laughs>
아무튼 잘했어. 첫날인데 소리가 이 정도 나면 잘한 거야.
아,
원래 동, 둥 소리 다 안 나고 더더덕거리고 그러거든.
손가락이 부러질 것 같아.
연주할 때는 우리 다 뜯어야 돼.
아잉.
아, 나한테 아잉해봐야 연주할 땐 그런 거라고. 엄지손가락에 붙이면 뭐해?
손톱 자랑.
손으로 계속 말려들어서 보이지도 않는데. 자, 앞부분이야.
끄시고. 안녕. <laughs> 안녕. 집에 간다. 엉, 빨리 안녕해. 순댓국 사주기로 했는데.
다음 기회에.
<laughs>
다음 기회에 생각나면.
생각이 나도 안 사줄 것 같은데.
그건 또 그 다음 기회에 생각해보고. 아, 무서워.
안 나올라고 뒤에 숨어서 가는 거야?
구글 같은 거 쓰고 나와야겠어.
<laughs>